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은 친절한 피터팬이 구독자가 99명이 되는 아주 감사한 날입니다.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에는 차량 영상이 아니고 특별하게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겨울철 자동차 배터리 가장 효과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자동차 배터리는 사업소 혹은 집 근처에 있는 카센터 아니면 긴급 출동을 통한 레카차에서 교환을 하고요. 또 요즘에는 가장 많이 생기는 자동차 배터리 할인 매장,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직접 온라인상에서 구매하셔가지고 교환하는 이 5가지 방법 내에서 대부분 자동차 배터리를 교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5가지 중에서 가장 어떤 게 효과적인지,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들을 비교를 해봐서 어떤 게 가장 메리트가 있는지를 제 개인적으로 주관적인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자동차 배터리에 대해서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PB, 납과 또 PbO2라는 이산화납이 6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구성되어 있고 그 안에는 H2SO4라는 묽은 황산, 전해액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전류를 흘려주면은 납과 H2SO4, 묽은 황산의 황산이 결합을 해서 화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우리가 구매하는데 중요하냐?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말하는 이유는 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는 납과 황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1급 폐기물입니다. 아무나 손쉽게 다룰 수 있는 장치가 아닌 거죠. 국가에서 지정한 1급 폐기물 업체에서만 이 폐 배터리를 손대고 또 컨트롤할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장치인데 손쉽게 택배 거래나 혹은 아무나 만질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배터리 외부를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그 델코라는 브랜드의 80A짜리 배터리를 제가 아직 사용하지 않은 신품 배터리거든요. 그런데 제가 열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두 가지 이 납이 있잖아요. 여기를 이제 마이너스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고요. 이거는 플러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유리창 같은 게 보이잖아요. 녹색불이 보이는데 이걸 바로 인디케이터라고 하는 겁니다. 이 안에서 충전된 상태를 나타내는 거고요. 플러스라는 단자가 오른쪽에 있으면 80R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왼쪽에 있으면 80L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여기 보시면 제조 날짜가 나오죠. 2019년 9월 며칠. 보시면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께서 차량에 대한 용량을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단자의 모양이 80L인지 R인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거, 여기에 보시면 제조 일자가 나옵니다. 이 제조 일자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오래되어 있는 배터리를 교환해 주는 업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께서 이 부분은 가장 중요하니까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께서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배터리 내부와 또 외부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저희가 가장 궁금해하는 거, 어떻게 구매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사업소, 현대 혹은 삼성, 저희가 기아 서비스 센터 이런 쪽에서는 가장 편한 건 뭐냐면 전화를 걸어보는 겁니다. 저는 그랜저 HG를 타고 다니는데 이 차에 들어가는 80A 배터리가 얼마인가요? 공임비를 포함을 해서 13만 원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레카차입니다. 저희가 이제 방전이 되면은 삼성이나 또 현대 어디든 간에 출동 기사님들이 배터리를 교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한테 여쭤보시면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갑자기 막 교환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그 금액이 굉장히 비싸게 받으시더라고요. 거의 사업소와 비슷한 금액, 13만 원 정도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근처에 있는 카센터입니다. 근처에 있는 카센터는 여기에서는 사업소보다는 조금 저렴합니다. 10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를 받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배터리 할인 매장입니다. 배터리 할인 매장들은 조금 업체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가장 손쉬운 방법은 인터넷이나 핸드폰으로 검색을 한 다음에 제가 살고 있는 지역 천안이면 천안 배터리 할인 매장이라고 치면은 거의 7, 8개 정도의 업체가 나옵니다. 그곳에서 좀 손품을 팔으셔서 3번 정도 전화를 해보시면은 그랜저 HG 델코 배터리 80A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시면은 일반적인 가격은 7만원에서 7만 5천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사업소, 레카차, 그리고 근처에 있는 카센터보다도 제가 생각할 때는 30% 이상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인터넷에서 그랜저 HG 델코 80A 배터리라고 치면은 너무 많은 업체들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가격은 59,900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택배비가 8,000원이 붙어요. 그리고 꼭 폐 배터리에 반납 조건이 붙습니다. 그러면 배터리 비용은 59,000원, 9,900원이니까 6만 원을 대략적으로 잡으면 68,000원이 어바웃 정도가 나옵니다. 68,000원의 금액에 교환을 하고 또 폐 배터리를 가져가는 조건으로 되게 가격적인 부분은 할인 매장보다 한 2, 3,000원, 4, 5,000원 정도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고객님께서 그 배터리가 오는 기간 동안 기다리셔야 되죠. 그 다음에 교환을 하고 난 다음에 그 폐 배터리 자체도 다시 반납을 해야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택배 기사님 올 때까지 그 또 폐 배터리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도 시간 좀 약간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적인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과연 4, 5천 원 정도를 저렴하게 하는 게 맞는지 라는 제가 고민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배터리의 외관을 표시할 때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표시를 했는데 잘못해서 교환하는 순서가 틀린다든지 아니면 단자를 잘못 연결하면 쇼트가 납니다. 그러면 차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대부분의 수입차는 또 ECU 초기화라는 ECU 초기화를 방지하기 위한 장비들을 다 해야 되는데 이 배터리 값 4, 5천 원을 줄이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DIY로 하시는 분들은 이 ECU 초기화에 대해서 놓쳐버리면 사실은 굉장한 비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가장 바람직한 방법은 4군데, 5군데 손품을 팔아서 효율적으로 가격을 미리 확인한 다음에 기사님께서 오셔서 교환해 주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여러분, 배터리 할인 매장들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또한 저희가 눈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제가 외관 보여드릴 때 가장 중요한 제조일자 표기 말씀드렸죠. 이게 보통은 사용을 하고 난 이후부터 1년 동안은 이 제조 회사에서 보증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건은 완전히 방전된 상태에서는 단 하루 아니면 단 뭐 한 달 내에서도 AS의 조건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완충이 되어 있고 충분히 잘 사용하는데 수명이 갑자기 안 된다. 이러면은 AS는 반드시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겨울 저희 천안도 지금 한파 중에 있는데 아마 배터리 교환이 더 많아지게 되실 거예요. 미리미리 교환하시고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은 현재 door to door 서비스를 하고 있는 배터리 할인 매장들을 이용하시는 게 여러분들께서 잘못된 교체 방법이라든지 혹여나 모른 차량의 문제들, 그리고 배터리의 그 제조 날짜를 확인할 수 없는 이런 인터넷상의 문제들보다는 훨씬 더 그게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지극히 피터팬 생각이었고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잘 고민해 보시면 아마 제 의견이 그렇게 터무니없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 제가 배터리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 가족이 바로 사용해도 괜찮은 차량을 만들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피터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